혹등고래. 시 김인숙, 낭송 박영애. 거대한 몸집이라서 바다를 점령했다고 했던가. 세상의 모든 욕심 내려놓고 하늘을 날아오르는 혹등고래. 우리는 바다의 의적에게 수많은 따개비를 던져댔다. 세상의 기생충에 시달린 육중한 너의 몸부림이여. 허공에 몸을 날려야만 부정이 떨어져 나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욕심이 많은 야망의 고래라며 손가락질 해댔다. 그대 가진 것 없는 태평양의 빈털터리 짐승이여. 태풍에 서리서리 너희 새끼 다칠세라 지느러미로 감싸주고 상어떼 물리치며 인간의 파수꾼이 되어주는 용솟음이여라. 혹등고래여, 오늘 커다란 날갯짓으로 너희 원대한 꿈을 창공으로 날려다오. 그리하여 너의 꿈 크게 한번 펼쳐보자.
혹등고래여, 너희 거대한 가슴속 깊이 감춰놓은 여리고 여린 이상을 위하여 세상을 향해 한번 달려가 보자. 혹등고래여, 강이나 나오라에서 나오는 용솟음으로, 그러나 잔망스러운 눈망울로 세상을 아름답게 이야기해 보자. 우리의 혹등고래여, 미래를 향하여 희망의 메시지를 높이 날리어라. 그리하여 이 세상 모든 이들이 행복하여라.